100점만 더 올리셔요. 아, 가능할까요? 제 실력에. 자, 여러분들 이제 공뽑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임님 네이마르 뽑았다고요? 현질했어요? 현질했어요? 자, 공뽑기 가보겠습니다. 후니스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원봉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원하는 선수 꼭 뽑겠습니다. 183명 시청, 좋아요 5개네. 어? 나 좋아요 안 누르면 나 공뽑기 안 한다. 안 해. 눌렀어요? 눌렀어요? 어디 눌렀어요? 안 눌렀어요? 눌렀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좀 늘었네. 오케이, 오케이. 하지 말라고요? 할 거야, 그러면. 나는 청너구리니까. 나 하지 말라면 하는 거야. 난 청너구리야. 아, 뭘 뽑아야 되지? 아, 여러분들 좋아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김은철님 감사합니다. Thank you. 백두님 감사합니다. Thank you. 자, 요거 상세 정보, 상세 정보. 덕배 골키퍼 2명 나옴. 덕배 나온 것만으로도 일단은 괜찮아, 괜찮아. 자, 대상자 명단 저 아직 확실히 잘 몰라가지고 한번 다 볼게요. 자, 네이마르 무조건 1tier죠. 네이마르. 네이마르는 뭐 커난도 6이 나올 줄은 몰랐어요. 커난 저는 6 안 나올 줄 알았거든. 자, 커난 6. 워낙에 부상도 잘 당하는 선수라서 저는 부상 내성이 좀 안 좋긴 하지만 커난도 왠지 안 좋지 않을까 막 그랬는데 아니더라고. 자, 네이마르는 뭐 볼 것도 없죠. 완벽하죠. 근데 네이마르도 원터치 패스가 없네? 야, 원터치 패스도 없고 원터치 슛도 없단 말이야? 네이마르가? 좀 아쉽다. 좀 아쉽다. 여러분들 좋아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아, 이거 너무 아쉬운데. 자, 덕배 한번 보죠. 지금 방송 시작 30분도 안 되는데 200명 가깝네요. 정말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Thank you. 요렌테 안 먹어요. 자, 덕배 한번 보죠. 덕배. 기술이 3칸이나 남네요. 여기에다 원터치 패스 무조건 넣고 원터치 슛까지 넣으면 대박이겠다. 근데 그럴 리가 거의 가능성이 없죠. 자, 패스 마스터입니다. 패스 마스터 골결 좋고요. 저는 여기 킥파워가 89라는 게 이해가 안 돼. 덕배는 솔직히 99까지 올라가도 돼. 덕배는, 그죠? 덕배는 99 돼도 돼. 99 돼도 돼. 음? 아, 너무 좋아요. 지원할게요. 지원이요? 어떤 지원이요? 어떤 지원? 아, 맞다. 우리 가만있어 보자. 우리 츠보미님께서 후원해 주셨죠. 캡틴 츠보미님이 5,000원 후원을. 오늘부터 곱하기 10 하는 거 그거 이벤트 끝났어요. 오늘부터는 현실주의. 딱 5,000원 우리 후원해주신 감사합니다. Thank you 여러분. 우리 츠보미 사랑합니다. Thank you. 술 마시고 뽑기? 네이마르 엄청 좋아요. 자, 덕배 뭐 볼 것도 없습니다. 커난 6. 커난 6에 이렇게 레벨은 몇 안 오르네. 자, 쿠티뉴 굉장히 느린 선수죠. 아니네. 속도 괜찮네. 쿠티뉴도 괜찮네. 아, 골결이 안 좋네요. 골결이. 쿠티뉴 골결이 안 좋네. 아, 자, 우리 크로스 올릴 거면은 뭐 쿠티뉴도 괜찮죠. 크로스도 괜찮고. 로보가 뭐예요? 요렌테 뽑아서 도스트 시즌2 잼나겠네요. 요렌테 헤딩 한번 능력 기타 볼게요. 자, 이 친구가, 아, 골키퍼구나. 이 친구가 조트예요. 조트? 조에트? 조에트? 자, 쇼펀트키가 없고요. 필요 없습니다. 자, 이런 선수 필요 없습니다. 골키퍼 지금 또 풍년이야. 지금 이미 풍년이야. 자, 카르발. 자, 카르발 좋다고 하셨죠. 카르발. 오, 속도 괜찮고. 오, 수비 센스 좋고요. 자, 인터셉트 고난도 걷어내기, pinpoint 크로스, 바깥 감아차기까지, 투쟁심까지. 자, 커난 좀 아쉽긴 한데, 오, 괜찮은데. 플라이 패스도 좋고요. 자, 좋네요. 박종훈님 안녕. 오!
우리 지아님 네이마르 뽑아보지앙.
어머, 우리 재함님이 오랜만에 오셔서 5,000원 후원을 감사합니다. Thank you. 우리 재함님 오랜만에 오셔가지고 재함님 감사합니다. Thank you. 사랑 thank you. 감사합니다. Thank you. 피르미뉴 능력치 봐달라고요? 피르미뉴? 피르미뉴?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피르미뉴? 갑자기 피르미뉴? 왜 알람에, 꾸롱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요렌테, 잠깐만요. 자, 그 다음 뭐야. 로버트슨. 자, 로버트슨 무조건 저도 1tier예요. 로버트슨 1tier. 자, 커난도 좋고요. 커난 좋고, 빠르고, 수비 센스도 좋고. 미쳤다니까. 얘는 미쳤어요. 얘는 완벽해요. 인터셉트 고난도 걷어내기, 낮은 로빙 패스, pinpoint 크로스, 백스핀, 원터치, 엄청나죠, 그죠? 엄청나죠. 읽을 수도 없어. 대박이야. 자, 무조건 1tier. 자, 그 다음에 브로조비치는 제가 이미 있기 때문에 브로조비치는 딱히 필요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뭡니까? 무리키? 무리키? 오! 속도가 좀 아쉽긴 한데 헤딩이랑 슛이 좀 좋네요. 오, 피지컬 좋고, 오, 약간 도스트 느낌 나는데, 자, 도스트의 좀 아래 단계, 다운그레이드한 느낌. 오, 신장도 좋고요. 이 친구 만약에 뽑는다면 만렙 해가지고 헤딩하면 재밌겠다. 그죠? 점프가 좀 약하네. 점프 약하다.
오, 오. 잠깐 좀만 더 살펴볼게요. 요렌테. 아, 요렌테 95구나, 헤딩이. 요렌테 괜찮은데요? 요렌테 점프는? 아, 점프가 안 되네. 아유, 도스트에 못 미쳐, 못 미쳐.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이거 베라디 뽑았다는 선수들 엄청 많던데요? 베라르디? 베라르디? 이 선수 뽑았다고 되게 막, 원통이 하는 분들 많더라고. 자, 닌가? 이분 막 이거 뽑았다고 루리웹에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나를 뽑은 게 닌가? 막 이러면서. 자, 우리 바로 뽑아보죠. 라이센스 없어도 챔스랑 팀마크 뜨네요. 아, 패치한 걸 수도 있어요. 제가 패치해서. 자, 갑니다. 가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자, 네이마르, 그리고 카르발, 그리고 로버트슨, 그리고 덕배. 자, 이렇게 1tier입니다. 1tier. 4명 1tier입니다. 4명 1tier. 자, 갑니다. 갑니다. 자, 왠지 운이 따를 것만 같아. 너 이탈리아? 이탈리아 누구지? 누구지? 잠깐만. 누구지? 아! 아이, 진짜. 아이, 나폴리 간 거 나 까먹고 있었네. 아우, 개떡 같은 거 나왔네, 진짜. 아이씨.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두 명 잘 나오면 되지, 뭐. 두 명 잘 나오면 되지. 아, 두 명 잘 나오면 되죠, 뭐. 아, 가만히 있어 보자. 슈퍼조커로 쓰면 되죠. 헤딩도 좋고, 원터치 슛도 있고. 괜찮아, 괜찮아. 키우면 엄청날 거예요. 틀림없어요. 틀림없어. 좋습니다. 좋아요. 자, 우리 도스처럼 쓰면 되죠. 뭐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한 번 더 가보죠. 한 번 더 갑니다. 오! 갑니다. 자, 이번에 네이마르, 덕배, 로버트슨, 카르발. 설마 넷 중에 안 나오겠어요, 그죠? 설마, 설마. 아, 농림님 안녕 못하겠습니다. 안녕 못하겠네요. 이거 멸망각이다. 멸망각이네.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 이거 어디다 쓰지? 이거 어디다 쓰지, 이거를? 어디다 쓰지?
루리웹에 그분 나오셨네요. 나랑 똑같이 나오네. 개떡 같은 거 나오네, 이거 장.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잠깐만, 이건 뭐야? 이건 뭐예요? 이건 뭐지? 이거 그냥 현질하는 건가? 뭐야? 안 뽑아, 안 뽑아, 안 뽑아. 자, 마지막 갑니다. 자, 마지막 뽑아요. 나 몰라. 괜찮아, 괜찮아. 한 명이라도 나오면 돼. 그 네 중에 한 명이라도 나오면 돼. 한 명만 나오면 돼. 한 명만. 한 명만 나오면 돼. 설마 안 나오고 있어? 설마 안 나오고 있어? 아, 설마 안 나오겠냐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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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도대체 어디 가는 거야? 이거 카르바리가? 카르바리다, 그죠? 카르발 아니에요? 아, 카르발 레알 마드리드라고 했지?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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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라고? 이걸 지금 평타라고? 부러워요, 지아님. 이게 부럽다고? 이게 부럽다고? 저랑 비슷하게 야, 소름이 끼친다, 소름이 끼친다. 이거 뭐 또 뽑을 거 없나? 열받는데 요거 다 뽑아야겠다. 오, 와, 와, 오, 아우, 신난다. 오, 저거보다 안 좋은 거 나온 사람 많아. 이거보다 안 좋은 사람 많다고요? 설마. 그럴 리가 없어. 그럴 리가 없어. 얘 뭐야? 슈퍼조커다. 오, 슈퍼조커. 오, 패스 개떡 같은 거 너 꺼져. 오. 프랑스에 닌가라는 함정이 있어요. 가복이라도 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죠? 뭘 하지 마요. 이거 하지 말라고요? 가만히 있어봐. 댕댕이님 안녕하세요. 마바리님 안녕하세요. 그러니 알비 베이린이라도 일단 뽑아두시라고요. 어떻게 뽑아요? 조합으로, 조합으로? 차라리 100코인 뽑으라고. 아, 그거 나오나 그게. 한번 해볼까요, 그거? 어때? 그거 한 번만 해볼까요? 한 번만? 어! 우와!
반다이크 아닙니까? 반다이크가 나왔습니다. 이게 웬일입니까? 아, 나이스. 아, 오케이, 좋았어. 반다이크 나왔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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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서 터지는구만. 오케이, 좋았어. 아, 반다이크. 오, 잠깐만. 오, 큰일 뻔했다. 잠깐. 오, 누를 뻔했어. 누를 뻔했어. 누를 뻔했어. 누를 뻔했어. 오, 보고 걸어야지, 보고 걸어. 깜짝 놀랐네. 깜짝이야, 이씨. 아, 반다이크 나이스 샷. 자, 우리 수비수의 날강도 정도 되는 그런 급이죠. 좋습니다. 오, 자, 갈 뻔했어. 진짜 갈 뻔했어. 나 이거 뭐 의도한 게 아니라, 오, 갈 뻔했어. 오, 씨. 오, 한 번 더 미끄러져갖고 내가 동그라미 눌렀으면 난 눌렀어. 갈았어, 갈았어. 집중 좀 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거 일반도 만렙하면 60, 96이라고요? 오, 대박. 매치데이에 쳐 이기면서 골 세리머니 하는 인간들 많네요. 멘탈 나가네요. 와. 자, 여러분들 요것도 하나만 뽑아볼까요? 자, 우리 망했으니까 1,000원만 해보죠. 1,000원만. 자, 이게 지금 검공이 뭐야? 30%라고? 진짜? 자, 한번 갑니다. 아, 갑니다, 갑니다. 아, 갑니다. 아, 예능 각이라니 무슨 소리야. 나 지금 망했는데. 뭐야? 뭐예요? 아, 잘못 눌렀구나. 두구님 안녕하세요. 갑니다. 자, 검공이 30%라고 했어요. 검공 30%. 오, 잉글랜드 좋아. 손흥민, 손흥민. 우와! 아, 소크라티스. 소크라티스 괜찮지 않아요? 검공 30% 3중복 쉬워요. 뭐 이거 뭐야? 안 좋은 거예요? 괜찮은 것 같은데? 속도도 85인데? 컬박에 우리 형이 있어. 컬박 모르겠어요. 가만있어. 컬박에 우리 형이 있어? 우리 형? 우리 형 손흥민 없어요 여기? 이거 손흥민 없는 거예요? English 리그인데? 자, 손흥민 있나 볼게요. 아, 커난 땜시 못 쓴다고? 손흥민 없다고 여기? 손흥민, 손흥민. 자, 태극기 찾아봅시다. 태극기. 없나 보네. 아, 손흥민 없네. 아, 어떻게 운 좋게 하나 뽑았는데 됐어, 됐어. 안 뽑아. 안 뽑아.